저는 롯데온 쇼플러서 윤혜지입니다.
저는 브리치라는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한솔이라고 합니다.
네. 너무 예뻐요.
브리치는 로드샵, 쇼핑몰, 그리고 블로그마켓 등등 예쁜 옷가게들만 모아서 저렴한 가격과 다양한 이벤트, 그리고 혜택들을 가지고 이제 판매를 하는 패션 플랫폼입니다.
네. 네. 아, 가게 가가지고 이럴 수 없는 시기고 다 비교를 해 너무 피곤하잖아요.
네. 네.
총 3개의 브랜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리틀마켓, 한미미, 허니제이 이렇게 제일 잘 나가는 세 개의 샵들로만 저희가 구성을 해봤습니다.
네, 너무나 사랑스럽죠?
이거는 셔츠인데 안에가 털로 되어 있어요.
네.
안에 뒤쪽까지 충분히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으면서 또 체크 패턴이랑 파스텔 톤 색감이 정말 예쁜 셔츠입니다.
와. 네. 저는 코듀로이를 원래 잘 안 입으려고 해요. 아이보리 계열의 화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베이직으로 입을 수 있는 블랙까지 여러분 세 컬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컬러 너무 예쁘죠?
색감이 너무 예뻐요.
살짝 베이비 옐로우라고 보시면 돼요. sky blue, baby pink까지. 아니,
기모면 많이 두꺼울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두꺼운 기모가 아니에요.
카키 컬러도 굉장히 추천을 해요. 키가 조금 나는 작다 싶은 힙까지 가려져요. 짜잔! 준비해왔어요. 뭔가 빈티지한 느낌을 더 살려줬어요. 와, 이거 진짜 입고 나면 후끈후끈하거든요. 기장감을 저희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한번 입어볼 텐데 라인을 따서 다 곡선 있게. 진짜 멋쟁이들이 코듀로이 입었을 때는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싶다. 근데 위에 내가 그냥 가지고 있는 무채색 아무거나 입으셔도 예쁘다. 진짜.
절대 구리지 않아요.
진짜로 캐시할 정도로 두툼한데 놀랬던 점이, 저는 소재도 놀랬는데 트위드 있잖아요.
<laughs>
금사 트위드가 한 줄도 아니고 두 줄로 트위드가 들어갔는데 트위드가 다 들어갔어요. 모델분이 한 5분 입고 있었나? 주머니가 딱 따끈따끈해. 이게 무슨 일이야? 얼굴이 화사하게 돋보여줄 수 있는 게 약간 좀 진한 브라운 컬러인데 사실 목폴라 입을 때 목이 찡기면 안 입거든요.
맞아요.
골지의 두께가 가늘지 않아요. 진짜 모델뿐만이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도 히터 빵빵한 데 들어가면 막 답답하거든요. 가디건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자켓입니다, 이거. 맞아요. 아, 너무 좋다. 지금까지 여러분 리틀마켓을 보여드렸는데 품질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빈티지다.
맨투맨! 오늘 맨투맨 맛집 한님이에요, 여러분. 프린팅이 아니라 자수가 들어갔어요. 기모 처리. 너무 예쁘죠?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색이나 이런 색으로 입어주셔도 정말 데일리하게 누구에게나 다 매치가 잘 될 것 같은 옷이에요.
부들부들 도톰도톰한 그런 재질. 소매까지도 짱짱하게. 부분도 여러분 짱짱하게 시보리 처리. 이거 울 혼방 이렇게 울이 들어갔어요. 소녀 감성.
<laughs>
너무 예쁘죠?
이 포인트가 너무 귀여워요.
네, 디테일들이
그리고 여기 가까이 보시면 진주도 박혀 있거든요.
근데 이게 한두 개 박혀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전부 다 박혀 있어요.
디테일. 맞아요. 옷가게 가면 이렇게 만져보잖아요.
그쵸. 네.
그쵸, 그쵸.
지나가면서. 그러면 아, 가격대 좀 있겠다. 아니나 다를까 가격대 있습니다. 게다가 포인트까지 들어가면 너무 예쁜데 귀여워. 오늘은 왜 이렇게 죄다 귀여운지 모르겠어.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안성맞춤 니트입니다.
이런 루즈한 핏은 너무 길어버리면 통바지 밑에 입고 싶은데
네.
그쵸.
되게, 네.
답답한 느낌 있잖아요.
네.
이분만 나오면 왜 이렇게 러블리하고 화사해지는지 모르겠어. 분위기가 고민도 안 하고 그냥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퍼프가 전체적으로 어깨부터 요로롱 옆에 보시면 퍼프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다이아몬드 체크 패턴으로 해가지고 뭔가 고급스러움 한 번 더 살려줬거든요. 브라운. 아니 퐁퐁이가 이렇게 떠다니는 이 니트. 근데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울니트예요, 울니트. 너무 귀엽죠? 이런 부분이 짱짱, 이런 게 안 짱짱하면 아무리 1, 2만 원대여도 안 사거든요. 뭐 한철 입고 말 건데 근데 너무 짱짱하잖아요. 브리치에서만 단독으로 판매를 하고 있대요.
네, 맞아요.
맞죠?
단추가 우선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네. 일단 기장감이 마음에 들었어요. 만져보면 정말로 아, 백화점 진짜 퀄리티예요.
어.
울 카디건에 진짜 그런 진짜 고퀄리티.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고퀄리티로 만나보고 계시는데 마지막 맨투맨이에요. 그런 만큼 신경을 또 썼다는 거.
기모 소재가 많이 두껍지 않아서 하나만 착용하셔도 그렇게 답답함 없이 입으실 수 있고
약간 연말 분위기 딱 느껴지잖아요. 그러니까 꾸안꾸 스타일인데 실한 기모 말고 도톰하게 반절까지 딱 가려요.
골드. <laughs> 지금까지 브리치의 이제 가장 잘 나가는 세계 브랜드를 롯데온에서 방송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네. 네.
다음에도 저희가 또 기회가 된다면 좋은 제품들로 함께 롯데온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롯데온 슈플루언서 윤혜지였습니다.
김한솔이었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